야, 지금 예, 후위한 선수가 예, 신진서 구단에게 예, 재대결을 신청을 했는데요. 아니 이게 이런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야, 이게 후위한 선수 오늘 예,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나, 둘,
대부분 이제 한번 지면은 이렇게 집에 예, 아니 신진서 구단이 이제 지면은 이제 열고가 나올 수는 있는데, 야, 후위한 선수가 바로 졌다고 신진서 구단에게 예, 열고를 했습니다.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이제 바둑은 예, 요 좌상귀 백돌이 위태위태하죠. 예. 자, 일단 어쨌거나 이 잡초류, 예, 중국식 잡초류, 예, 후위한 선수. 이 두 선수가 이제 지금 요새 많이 두고 있는 그 많이라고 두고 있다고 하면 좀 그런가? 예, 암튼 많이 두고 있잖아요. 갑조리가 한 번에 몰아치기로 다 8라운드씩 이렇게 해버리니까 예, 갑조리에서 이제 만날 수도 있는데, 자, 일단 박치기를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 좌상귀 백돌은 뭔가 후위한 선수가 버릴 생각인가요? 예, 아, 이거 하나 젖혀두는 거는 이제 아주 날카로운 수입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막은 다음에 단수 치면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두면은 이제 백이 이걸 따내고요.
하나, 둘, 셋,
흑이 요거 두면은 단수 치고 이렇게 이어서 요 흑돌 석점을 잡는다 이거죠. 야, 신진서 구단 일단 반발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바꿔치기가 일어날 가능성이 많거든요. 일단 요거 백이 이거를, 아, 근데 이걸 뚫으면 이렇게 또 둬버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신진서 구단이 살짝 헷갈리게 비트니까 후위한 선수가 비틀리네요. 아, 이거는 말도 안 되죠. 지금 이거는 뭡니까? 아, 이거는 웬 대학수예요? 야, 이거는 좀 아니다. 열고는 아니죠.
하나,
아, 여기서 이렇게 입고 또 버티나요? 아, 단수 치고 버팁니까? 입고 버티는 건 생각을 해봤었는데, 야, 아무튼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뭐 다 버티겠다 이런 건데, 일단 지금 바꿔치기를 하고 싶지는 않고 내려서 뭐 이렇게 딱 이걸로 다 잡자고 하고 싶은데, 일단 이 비상패감은 하나 사용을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위한 선수가. 그러니까 이걸 아까 쓰는 게 좀 낫었죠. 예.
두 번 남았습니다.
이거 대신, 예, 요거 대신 요걸 먹여치는 걸 썼어야 되는데, 1분 늦게 발견해서, 예, 또 고생입니다. 자, 여기서 요건 팻감이 안 되나요? 요거 단수 치는 것도 있었는데. 자, 이렇게 되면 일단 바꿔치기는 될 것 같아요. 뭐 후위한 선수 입장에서는 자, 백이 이어 두었고, 일단 이게 근데 너무 큽니다. 일단 여기가 어떻게, 야, 이 한 점까지 먹겠다. 여기를 어떻게 먹느냐, 그게 이제 승부처라고 <laughs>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일단 백이 들어갔고요. 아, 이거 날카롭네요. 이게 뭐냐면은 나중에 이제 이런 데 찌르잖아요. 그럼 이거 두면 위에서 틀어막는 게 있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하나 찌르고, 예, 야, 신진서 9단 진짜 꼼꼼합니다. 예, 꼼꼼해요. 와, 저는 아무 때나 이제 선수니까, 예, 아, 그리고 팻감 손해거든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저쪽을 두는 거를 생각 자체를 안 하는데, 야, 자, 지금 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두나? 단수 치면 단수 치고요. 이으면 요렇게 두고. 자, 늘었죠? 요거 한번 찌르는 거. 아, 찌르진 않습니까? 자, 백에 붙였는데, 이렇게 해서 젖히면 이렇게 늘고요. 뭐 붙이면 단수 치고 이으면 이거 두고, 예, 끊기지는 않거든요.
하나, 둘,
뭐 이렇게만, 이것만 찍어도, 예, 백이 이제 연결은 되는데, 예, 아주 그냥, 아, 이것도 먼저 찝는 게 정수네요. 왜냐면은 요거를 그냥 두면은 흑이 여기서 또 변신할 수도 있잖아요. 만에 하나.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나중에 백이 요렇게 두는 것도 있거든요. 뭐 부분적으로. 요 지금 당장은 이제 잡히는 게 있긴 하지만 백돌이 만약 여기 온다고 하면은 여기 젖히는 게 남아있기 때문에, 예, 확실하게 해버리네요.
하나, 넷,
야, 후위한 선수가 오늘 심상치, 일단 기세가 살아있어.
하나,
야, 이 아저씨. 사실 아까 판도 이제 어처구니 없게 패배를 하긴 했지만 신진서 구단을 상대로 나름 잘 싸웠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뭔가 기세 등등합니다, 지금. 자, 끊었고 신진서 구단. 예, 신진서 구단이 지금 붙이고 끊었어요. 뭔가 바둑은 흑이 굉장히 좋은데 이 후위한 선수의 뭐라 그러지?
하나, 셋, 넷,
기세가 살아있다? 예, 아무리 맞아도 예, 그 기가 죽지 않아요. 이 아저씨 오늘 뭐 잘못 먹었나? <laughs> 아니 뭐 장어라도 먹었습니까? 원래 신진서 구단 만나면은 그냥 진짜 그렇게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지금 흑이 요게 이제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중요한데, 이거 둘 때 백이 이거 둬가지고요.
여덟.
이제 지금 뭐 후위한 선수는 보이는 게 없잖아요. 막 이런 식으로 둬서 다 잡으러 갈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근데 이거를 두면 젖히는 게 있나요 혹시? 이거 두면 이렇게 두고요. 단수 치면 제쳐서 넘어가는 거. 자, 일단 입구자로 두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계속해서 흑이 젖힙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이거는 갑자기, 이거는 뭐죠? 이거는 왜 갑자기 꼬리를 내리지? 아니, 죽든 살든. 아, 그래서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이제 요거 요렇게 이어야지 지금 흑이 젖히고 빠지는 게 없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이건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빠지는 수가 돼요. 근데 지금은 흑이 젖힐 때 요거 빠지면 꽉 이어서 요 백돌이 잡히거든요.
하나, 둘,
예. 요거는 지금은 이렇게 잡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따내면은 이제 이렇게 흑이 넘어가죠. 아니, 그래서 백이 이제 잡으려고 하면 이제 이거를 붙이고 뭐 요렇게 이걸 넘어갔어야 되는데, 요거 두면은 늘고요.
틀어 막을 때 대책이 없죠. 막을 때 요거 두면 이거 두고요. 여기서 이제 이 위로 막느냐 아래로 막느냐 이건데, 이거 두고 먹여치면 붙여서, 예, 이건 이제 백돌이 잡힙니다. 그쵸? 그래서 뭔가 수를 한 수라도 더 늘리려고 하면 이제 이쪽으로 틀어막아야 되는데, 그럼 찌르고요. 예, 요거 두고, 예, 이렇게 둬가지고, 예, 요것도 흑돌들이, 예, 이것도 흑돌들이 살아가게 되는 거죠. 아니, 그래서 백이 여기에서 솔직히 이거는 이렇게 해서 두 점 잡히면 이거 너무 크죠. 예. 끊고 이거 두고요. 예, 이렇게 틀어 막아서 이제 백돌 5점 이건 잡히는 건데, 이거를 이제 잇고 이렇게 잇고요. 이때는 이제 흑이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나가야 되는데, 그럼 이거 두고 막 이런 식으로 버티는 게 무지하게 피곤하거든요. 흑도. 이거 두면 이제 붙여버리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제 이게 백이 버틸 수 있는 최선의 시나리오인데, 야, 요거 진짜 후위한 선수가 기죽지 않고 신진서 구단을 상대로 정말, 그쵸? 예, 무식하게 막 잡으러 가잖아요. 예. 그런데 이 뭔가 2% 부족한 게 이 기세는 좋은데 수읽기가 안 되네. 이 수읽기. 확실히 수읽기. 그러니까 여기서 박살나고요. 아까 전판도 진짜 잠깐 방심한 사이에 바둑이 갔잖아요. 여기서도 잘 버텼거든요, 백이. 지금 좀 더 앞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이게 원래 이런 모양에서 이제 비비고 나왔단 말이에요. 예. 이걸 비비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백이 좀 몰리긴 했는데 잘 됐거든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이게 백이 살아버리면 흑이 쫄딱 망하는 거였죠. 신진서 구단이. 자, 이거 끊고, 예, 끊는 것도 아주 좋았고, 예, 이거 단수 치면은 이렇게 단수 치고, 이게 있기 때문에 이제 신진서 구단이 어쩔 수 없이 후퇴를 했는데, 이걸 이제 교환을 해두었기 때문에 이 넘어가는 게 안 됩니다. 이거 두고요. 예, 이렇게 돼가지고, 예, 이건 이제 흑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예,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이제 패를 걸어간 건데, 이거 두고, 아, 근데 여기서는 이게 팻감이 안 됐었구나. 제가 착각을 했네요. 이 팻감을 쓴 게 진짜 그거죠. 이 팻감 쓴 게.
그냥 아예 여기서 그냥 버리고 이렇게 먹고 뚫었어도요. 이거를 이렇게 됐으면은, 차라리 이렇게 됐으면 이게 워낙 커서 백이 이거 뭐 계속해서 탈만 싸울만 하거든요. 근데 이제 잘 두다가 갑자기 요거를 둬가지고 이게 이제 패 정도 났으면은 그래도 백 손해본 거나 크게 손해본 건 아니거든요. 백이 어쨌든 손해 봤다고 하더라도. 아니 근데 이거 해가지고 틀어 막히니까 여기서 완전 맛이 간 거잖아요. 예. 이거 두고, 두 점 잡는 것보단 그래도 잘 됐네요. 예, 들어갔으니, 선수로 들어갔으니까. 예, 어쨌거나 그냥 이렇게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틀어 막는 것보다 못한 거였네. 그냥 이거 두고, 예, 이렇게 차라리 이렇게, 그쵸? 이걸 그냥 젖힌 게 좋은 수라고 제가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막은 것보다 오히려 못한 수구나. 예, 그냥 차라리 막는 게. 예, 이렇게 했으면은 백이 이제 살아가는 거는 되는 문제가 없는데, 예, 그냥 이게 젖힌 수가 좋은 수가 아니라, 예, 이게 문제수였네요. 이게 가만히 넘어갔어야 되는데, 예, 아무튼 이런 부분전에서 수읽기에서 확실히 이 신진서 구단이 그러니까 지금 이거 흑이 막 요렇게 둔 것도 뭔가 그 신진서 구단이 거의 뭐 그냥 이기는 이 꼴이 나는 분위기에서 그래도 후위한 선수에게 일말의 희망을 준 이런 자리였거든요. 근데 이런 데서 그냥, 예, 이런 거 딱 깜빡깜빡 조금씩 조금씩 실수를 하는 거죠. 이 조금씩 실수를 하는데 이 차이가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여러분, 예, 우리 신진서 구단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고요. 예, 이 후위한 선수도, 이 더블헤더를 신진서 구단에게 이제 바둑 져가지고, <laughs> 예, 더블헤더 신청하는 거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 예.